지금까지 없던 타입의 덱, 천도복숭아 덱입니다. 먹으면 먹을수록 점점 더 세지는 그런 원리입니다. 그래서 먹이를 많이 먹기 위해서 골드버리 하는 애들 다 가져갈 겁니다. 백조도 뭐 하나 쓰는 게 아니라 두 개를 나눠서 그렇게도 할 거고요. 그 외에 또 골드버리 되는 게 뭐 염소 정도? 극락조도 가져갈 수 있으면 가져가고요. 뭐가 됐든 복숭아를 먹으면 성장을 해요. 근데 그 중에서 이 녀석이 가장 성장하기 좋습니다. 이 슈퍼오토펫이라는 게임은 기물 하나당 최대 50, 50까지만 성장이 가능해요. 베히모스는 자기 고유 능력으로 그 두 배인 100, 100까지 성장을 합니다. 이거 처음 봤을 때부터 꼭 한 번쯤 해보고 싶었거든요. 이번에 100, 100 도전해보겠습니다. 복숭아 베히모스 덱도 마찬가지로 게임 소리가 녹화가 안 된 이슈가 있었습니다. 이번에도 리뷰를 볼 건데요. 이번 덱은 좀 승리한 게 많아요. 우승컵 마크가 있는 게 10승을 달성한 거거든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에 100, 100 <laughs> 이렇게 돼 있는데요. 요 첫 번째 판 굉장히 스피드하게 끝난 판이거든요. 이걸로 한번 다시 보기 보겠습니다. 처음 스타트는 이제 나중에 이득을 좀 더 가져갈 수 있는 비둘기로 시작하는 모습. 홍합 두 개, 이거 괜찮죠? 롤 한번 해보고 담수를 먹을 것 같은데요. 일단 비둘기 하나 챙기고, 그쵸? 이때는 몰랐지만 이번 판 같은 경우에는 홍합, 나방 그 두 가지로 시작을 하는 게 좀 제일 좋아 보입니다. 조합이. 시작하면은 이번에는 좀 골드를 많이 챙겨야 됩니다. 그래서 백조 가장 시급하게 찾는 녀석 먼저 가져가는 모습이고요. 이거는 뭐 비둘기 팔고 하나 사도 되겠는데? 굳이 그렇게 안 했네요. 얘도 고슴도치인데 저거 성능 좋아요. 뭐 여기서 진 거는 어떻게 보면 좀 당연한 수순이고, 백조 하나 더. 백조를 굉장히 많이 쓸 거거든요. 그래서 진짜 다다익선입니다. 백조 3레벨을 두 개를 써도 돼요. 제가 아마 이 버전에선 백조 3레벨 두 개를 실제로 쓸 겁니다. 백조를 맨 앞으로 보내고 이 메추라기의 능력을 발동시킵니다. 2-2 버프가 되죠. 그래서 이 빵 부스러기가 사실상 0코 2-2 버프 이런 식으로 변환이 되는 모습. 이거는 사실 메추라기를 합치는 게 좀 더 좋았죠, 백조보다.
자, 시작부터 이제 3승 챙겨가는 모습이고, 이제 관련 없는 애들 판 다음에 이 샐러드의 랜덤성을 두 마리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확정으로 내가 원하는 두 마리한테 먹이를 줄 수 있습니다. 홍합도 뭐 초중반, 중반까지는 쓸 녀석이라 얘까지 퍽을 좀 신경 써서 챙겨가는 거고요. 공작이 세지만 뭐 한 방에 교환되는 거 괜찮습니다. 메추라기 한 번 더. 백조는 이게 레벨 상승하면 골드 추가로 주는 게 있어서 얘는 그냥 레벨업 각 보기보단 바로바로 레벨업 해주는 편이에요. 자, 이건 이제 복사하는 요원 보노보. 세죠? 백조가 앞에 있는 그 메인 전투원 다 갈아버리고 후열끼리 싸움은 뭐 그냥 얘도 좀 센 편이니까. 앵무새, 아, 그 전판이구나. 언젠가 얘도 한번 리뷰를 해보고 싶은데 아직까지는 얘를 맛있게 쓸만한 그런 조합이 갖춰진 적은 없습니다. 주간팩에서. 여기서 체력 하나 감소. 백조 잘 나오죠? 샐러드. 담수. <laughs> 극단적으로 이제 낭비하지 않겠다. 쓸 녀석한테만 투자하겠다. 그런 지금 의지를 보여주고 있고, 백조 한 마리가 또 전열에 있는 세 마리 다 갈아버렸고 비겼네요. 아, 이제 다음 목표 염소. 얘도 이제 골드를 벌어다 주는 녀석입니다. 6tier 발견을 시도했지만 안 나왔고, 여기서는 이제 베히모스가 나와야 돼요. 100배까지 성장하는 그 녀석. 이거는 그냥 아무거나 넣어준 거고요.
이 염소를 쓰는 이상 이 빈자리를 뭐라도 채워 넣는 게 더 골드 이득이기는 해요. 그래서 좀 억지로 산 모습도 그런 부분도 좀 있습니다. 자, blowfish랑 수면제랑 세트죠. 까마귀까지. 와, 그래서 이게 대체 초콜릿까지 하면은 이번에는 3레벨 찍기가 정말 수월한 그런 주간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blowfish의 수면제까지. 그러면 3레벨 백조가 달성되고 6tier 발견, 베히모스는 안 나왔습니다. 자, 여기서는 얘가 이제 빠질 녀석이기 때문에 불가사리 3레벨짜리를 판매했을 때 전체 버프를 주는 그거 챙겨가는 모습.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다른 엄한 녀석보다는 그래도 이득이나마 있기 때문에 가져가는 거고요. 자, 6tier 상점 이제 도착을 했는데 6승을 한 상태. 극락조도 가져가고. 자, 이거는 이제 공격력이 10 이상이면 3배의 버프를 줘가지고 일부러 담수까지 먹은 모습이고요. 극락조, 극락조. 기억이 나는데 이거 아마 쌍극락조를 아마 당분간 쓸 거예요. 그리고 이제 오늘 덱의 또 하나의 컨셉, 천도복숭아. 저게 많이 쓰기 위해서 이렇게 골드를 챙겨가는 그런 조합입니다. 잘 키운 녀석이 지금 두 마리나 돼서 무난하게 이겼고요. 7승 12턴. 오, 빠르죠. 자, 백조하고 턴이 얼마 없어요. 이 상황에서 이제 베히모스를 하루빨리 찾아야 됩니다. 베히모스 100백이 목표이기 때문에 이제 한 턴 빠르고 느리고 이거 차이가 굉장히 심합니다. 먼저 버프 요원부터 강화했고, 하지만 이번 턴에도 베히모스는 못 찾은 모습. 뭔가 버프를 화려하게 많이 줬지만요, 안 되죠. 스케일링 잘하는 데한텐 8승. 합쳐서 베히모스 안 나왔고, 아, 극락조가 잘 나오는 거 뭐 나쁘진 않지만 너무 늦게 나왔어요, 베히모스.
그냥 게임을 승리하고 끝낼 거면 굉장히 좋은 상황입니다. 근데 저의 목표인 베히모스 100백을 키우기엔 이제 18, 18이면 이거 지금 턴도 이제 2승하면 끝나는데 택도 없죠 이거는. 베히모스, 베히모스. 이게 진짜 턴만 더 주어졌으면 이 첫 번째 판이 제일 잘 풀렸습니다. 염소로 돈도 많이 썼고 백조도 뭐 한몫했고. 자, 이게 지금 14턴에는 한 요 정도 성장이 보통이거든요. 그래서 좀 운이 좋은 판이었고, 하지만 운이 너무 좋아버려서 10승을 해버렸다. 이번엔 성공한 판 리뷰입니다. 100백. 아, 이거 스타트가 굉장히 안 좋죠. 체력의 묘약은 저는 퍽 중에서는 진짜 거의 안 짚는 편입니다. 하지만 이제 나방과의 조합으로 무승부하면서 넘어갔고요. 나방을 좀 오래 쓸 생각을 하면서 챙겨갔습니다. 여러 판을 플레이해보니까 나방이 그 중반부까지는 좋게 쓰이더라, 그런 결론이 나서. 그래서 백조 찾아죠. 바로 찾는 모습. 예, 여기서 지난 건 당연하고, 제 기억에는 비둘기를 합치지 않고 다 일일이 판매를 하는 걸로 지금 기억합니다. 담수 먹고 reroll 하나? 아, 이거 고슴도치. 이것도 여러 판 해보다 보니까 조금 깨달은 거거든요. 턴이 많이 필요해요. 그래서 최대한 지는 것도 안 좋고 심지어 이기는 것도 안 좋아요. 최대한 많은 무승부를 챙겨가야 돼서 무승부 내기 제일 좋은 고슴도치를 미리미리 챙겨가자, 좀 그런 발견을 해가지고 챙겨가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졌군요.
이건 뭐 까마귀든 보노보든 크게 차이는 없습니다. 보노보가 좀 골드는 덜 소모하겠네요. 좀 더 경제적인 거 챙겨가는 모습이고, 지금 백조도 2레벨이니까 몇 턴 좀 쓸 골드가 충분할 겁니다. 전투는 잡고 아쉽죠? 제 기억엔 지금 방금 저 전투를 굉장히 매우 아쉬워했어요. 여기까지 먹을 거고, 아, 이거 참치 때문에 질 줄 알았거든요. 이게 아마 안 질 겁니다. <laughs> 이렇게 아슬아슬하게 무승부. 상황이 되게 좋아요. 지금 승이 하나도 없어서 그 후반부에 베히모스를 키울 턴을 이때 좀 많이 벌어놨다, 그렇게 보셔도 됩니다. 이게 쌍백조 판이든가? 자, 뭐가 안 나와서 그냥 담수나 먹고 넘어가는 상황이고요. 이 진작에 빠져야 될 비둘기가 아직도 있죠. 사마귀를, 그쵸? 사마귀는 뭐 굳이 쓸 필요는 없습니다. <laughs> 리롤만 엄청나게 하죠. 여기서 마지막 패배. 이때까지만 해도 아, 이 판도 안 되겠다, 다음 판 해야겠다, 막 그 생각하고 있었어요. 드디어 비둘기가 빠졌고요. 이제는 고슴도치 뺄만 하죠. 베히모스 찾는 거 먼저 나왔고, 이거는 이제 초콜릿 용도로 쓰려고 아껴놨다가 <laughs> 얼룩말이 뜬 김에 좀 사고 파는 그런 상황입니다.
얼려야죠 이거. 아, 바로 쓰나? 자리가 비는 것도 뭐 신경 안 쓰고 터프하게 합니다. 배치 신경 쓰고 전투 시작. 아, 스라소니가 좀 엉뚱한 데 때려가지고 좀 좋은 상황이었고요. 운이 좋게 이겼죠 이거는. 이제는 베히모스 100백을 아슬아슬하게 실패한 판이 여러 판 되다 보니까 <laughs> 블루베리라도 좀 성장시키자 그렇게 넘어가는 모습입니다. 그쵸? 블루베리 또 먹고, 이거는 사실 그냥 아무거나 하나 사는 게 골드적으로 더 좋았을 것 같아요. 네, 뭔가 화려했지만 스케일링한테는 압도당하는 모습. 아, 찾고 있는 극락조도 나왔습니다. 마침 초콜릿도 두 개라 이거는 예, 바로 극락조 주는 게 최종적인 버프량이 더 많을 겁니다. 이거는 좀 결단을 하고, 아, 백조는 하나만 쓰자, 자리를 하나 비워두자 판단하는 상황이고요. 좋죠. 이젠 스케일링이 압도합니다 상대를. 예, 배치가 좀 잘못됐네 이제 보니까. 아, 여기 좀 위험했는데 요때도 좀 기억이 나네요. 10년 감수했다 막 그렇게 좀 호들갑을 떨던 리액션 했었어요. 그리고 오늘 또 하나의 주인공 복숭아 또 하나씩 먹어가고요. 순조롭습니다. 극락조 됐고 골드버리 됐고 베히모스는 진작부터 제일 빨리 떠가지고 지금 이미 스탯을 많이 쌓아놨어요. 무승부 많이 해서 턴도 많이 나왔고 이 정도면 이제 백백의 각이 좀 보인다 하는 거죠. 불안 요소가 하나 있다면 체력이 1밖에 안 남은 거? 근데 보통은 이렇게 막 나의 카운터 덱, 되게 이기기 어려운 상성상의 덱 그런 걸 만나서 지는 경우가 되게 자주 있거든요. 이게 최소한 6판을 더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번 덱 같은 경우엔 이 그냥 덩치로다가 밀어붙이니까 그냥 저기가 없어요. 적이 없어요. 다 이겨버립니다 그냥. 극락조 3레벨 되게 빨리 찍었고요. 베히모스 나온 거 좋고 블로피쉬랑 얘까지 있네요. 이것도 침착하게 좀 올려가는 모습. 잘 벌어놨습니다. 48, 50.
이젠 극락조가 3레벨이라서 성장폭이 정말 쑥쑥 클 겁니다. 살짝 고민을 했었는데 백조를 먼저 3레벨 찍을까 베히모스를 줄까 하다가 뭐 염소를 먼저 주네요. 이건 아마 적입니다. 좀 균형 있게 레벨업 골고루 하자, 좀 그런 판단에서 저렇게 한 것 같습니다. 보노보까지. 보노보 선택 좋죠 이거. 염소 올리고 까마귀 올리고. 자, 이러면 베히모스까지 다음 턴에 3레벨 확정이 됐고요. 스탯은 뭐 이제 전투는 걱정이 안 돼요. 이쯤 되면. 아, 내가 다 이기겠구나. 야, 50을 초월했습니다. 베히모스 합치고 까마귀로 지금 마저 하겠죠. 야, 버프도 3, 3, 3씩 다 돌려가고 보노보 뜬 김에 3레벨 마저 업그레이드 하자. 초콜릿 올려가고, 지금 염소가 2레벨이라 골드가 또 많이 쌓인 모습. 여기는 너무 좀 그쵸? 덱이 완성이 덜 됐죠. 7승, 이제 3승 남았고 3승 안에 100백을 찍을 수 있을까? 좀 그런 타임 어택에 걸린 상황이고요. 예이. 전부 다 3레벨 활동했고, 이거는 뭐 굳이 안 올려도 되는데요. 이제는 다 3레벨이잖아요. 하수인 쪽에 찾을 게 없어요. 그냥 이거 초콜릿도 필요가 없고, 최대한 많은 복숭아, 최대한 많은 뭐 스탯 올릴 수 있는 먹이, 토마토 이런 거 찾는 겁니다. 88, 90. 아, 이 정도 기세면은 다음 턴에는 100백을 찍을 수 있겠다. 각을 보는 모습이고요. 상대도 잘 키웠지만 저한테는 아직 덩치가 2명이 더 남아 있습니다. 복숭아. 그래서 이거를 계속 올리는 건 이제 마지막 9승 했을 때 넣겠다, 그 생각이었는데 지금 넣었네요. 아마 이거 염소 효과를 생각해서 좀 미리 넣은 것 같아요.
이 염소를 생각하면 그냥 아무거나 하나 샀다 파는 게 도움이 됐었겠네요. 자, 이미 100, 100을 찍었습니다. 그리고 듀노에도 50, 50, 얘도 다음 턴에 50, 50 될 거고, 성장을 아주 깔끔하게 잘 해낸 모습. 자, 그리고 저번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미믹문어까지 쓰면서 9승. 전 여기서 게임이 끝난 줄 알았어요. 근데 한 승이 더 남아서. 근데 전투 쪽으로는 뭐 걱정이 없습니다. 이제는 감자처럼 상대가 좀 슈팅 쓰는 게 많으니까 슈팅 방어 같은 거 챙겨가고, 그쵸, 막 이런 자잘한 거 챙겨가고. <laughs> 이젠 극락조가 버프 주례가 없죠. 아, 아름다운 덱입니다. 요건 조금 느리게 볼까요? 자, 슈팅은 감자로 다 막아냈고요. 감자로 균열도 슈팅을 막아냈고. 자, 하지만 <laughs> 저 기하 거북은 받는 데미지에 비례해서 딜을 넣거든요. 그래서 50, 50짜리를 한 방에 처치하는 모습이었고, 자, 토마토까지 상대가 이제 50 넘은 거 키웠지만 저는 100, 100을 찍었습니다. 이렇게 최종 승리. 아, 이거 진짜 재밌는 판이었고요. 이게 생으로 녹화했던 그거 올렸으면 참 좋았겠지만 사고가 터져서 리뷰하는 형식으로라도 좀 보여드렸습니다.